하루 종일 서 있었어요. 그래도 웃어야 하죠.
여대생 알바, 지친 얼굴로 카운터를 정리하며 혼잣말.
아, 오늘도 그 손님 오면 어쩌지.
문이 열리고 진상 손님 등장. 진열대에 커피를 들고 와서 알바생에게 화내는 손님.
야, 커피 얼었잖아. 냉장고의 온도 조절을 뭐 이따위로 한 거야. 진짜 장사의 기본도 안 됐네.
알바생이 죄송하다며 고개 숙이지만 소리는 그치지 않는다. 진상 손님이 물건을 일부러 흐트려 놓는다.
진열도 제대로 못하냐? 다 엉망이네.
진열대 앞에서 큰 소리로 꾸짖음.
어떻게 이런 알바를 채용했지?
진상 손님의 성희롱에 가까운 말투. 알바생 유니폼을 위아래로 훑으며 비웃는다.
어떻게 여자 알바가 이런 복장으로 근무를 하지?
알바생 카운터 안에서 돌아서서 우는 모습. 진상 손님 편의점 안에서 점장에게 항의 전화.
점장님, 이 알바에 왜 안 바꿔요? 고객 응대도 꽝이고 제품 진열이나 관리도 도무지 안 되고 있어요.
카운터 안에서 울음을 삼키는 알바생. 다음날 오후 같은 편의점 통큰 할아버지의 등장. 환하고 정중한 미소로 편의점에 들어선다.
젊은 친구, 오늘도 수고가 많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정중하게 인사를 하자 알바생도 무척 반가워한다.
계산 좀 부탁하겠네.
할아버지가 선택한 제품을 카운터에 올려놓자 알바생이 친절하게 계산을 도와드린다. 바로 그때 어제의 진상 손님이 등장한다. 표정은 여전히 찌푸러져 있다.
어휴, 저 알바는 아직 안 잘렸네?
이때 편의점 안으로 들어오다가 깜짝 놀라는 점장.
아니, 회장님께서 여기는 웬일이십니까?
통큰 할아버지 몹시 진지한 표정으로.
이 친구는 내가 직접 채용한 직원입니다. 내가 이 회사 회장이거든요. 어제 씨씨티비로 당신 행동 다 봤어요. 우리 회사는 함께 일하는 곳이지 사람을 짓밟는 곳이 아닙니다.
며칠 후 본사의 법무팀에 지시하여 점장에게는 강력 경고 조치하고 그 진상 손님은 모든 체인 편의점에 출입 금지 조치를 내리게 하였다. 알바생이 본사의 넓은 사무실에서 근무하면서 미소 짓는다. 창밖에서는 아름다운 햇살이 들어오고 생기가 넘치는 사무실의 분위기. 통큰 할아버지의 따뜻한 목소리.
누군가를 존중하는 건 대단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저 사람답게 대하는 것. 그것이 진짜 어른이죠.
그날 이후 그녀는 더 이상 울지 않았다.